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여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에, 크리스찬이라는 것이 그 표시가 있는 거죠. 예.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다. 그러면 예수 믿는 나름대로의 삶의 양식, 예, 그러니까 예수 믿는 표가 있는 것, 그게 이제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신앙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말에도 묻어있지만 특별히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들의 행동 가운데, 우리의 실천 가운데 그 믿음의 양식이 묻어나는 사람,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이요 복된 사람이다, 그렇게 칭찬을 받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크리스찬다운 삶이 나오기까지 정말 우리 심령 속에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을 하나의 어떤 믿음이라고 한다면 그 믿음의 내용 중에서 오늘 두 가지를 먼저 분명하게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우리 먼저 어, 어, 그렇게 넘어갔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 믿음의 두 가지 요소는 첫째, 예수님에 대한 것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다는 그 사실을 믿는 믿음, 그거 한 가지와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삼 일 만에 다시 그 죽음 가운데 일어나셔서, 다시 말해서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렇게 계시다는 그 사실, 그 두 가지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분명하게 마음 가운데 확증하고 고백하고 내 심령 가운데 가득하면 그것이 곧 나의 생각의 기본이 되고 나의 말의 기초가 되고, 그리고 내 삶에, 내 삶에 내가 하는 모든 행동 가운데 그 행동의 첫 출발점이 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정말 마음 가운데 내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신다면 이 시간 아멘 같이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떠세요?
물론 사람들마다 그것이 내 마음속에 믿음으로 존재하는 그 양식에 대해서 자기가 확인하지 못하고 또 자기가 자기 여린 마음에 그것을 고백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있을 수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얼마든지 그렇죠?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정말 그것이 내 심령 가운데 고백이 되고 그것이 내 삶의 정말 중심이 되는 그런 고백이라면 내 입술에서 나오지 않을 수 없죠. 그래서 우리는 기쁨으로 아멘 할 수 있고 어떤 경우든지 그 아멘을 내가 지켜가면서 정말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감사하고, 그리고 사망 권세에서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나의 삶 가운데 함께 있다는 그 기쁨의 찬양과 영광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지난주에 부활절을 지냈고 한 주간 여러분 어떻게 지나셨습니까? 부활절 절기 그냥 어, 일 년 중에서 부활절이니까 그렇게 찬양하고 그래 부활의 메시지 한번 듣고 그렇게 지나간, 그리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 아무 어, 부활에 대한 감격과 기쁨과 소망과 능력을 잃어버린 그런 삶을 혹시 우리가 살지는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지난주 부활주일을 지나면서 정말 새롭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주님이라고 한다면 바로 오늘도 그 부활하신 주님 여전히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으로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주님 다시 오는 그날까지 우리가 우리 심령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사실 앞에 우리가 오늘 새롭게 좀 깨어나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 그러한 하나님의 친백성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그러한 고백을 먼저 우리 같이 나누고, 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 본문 속에 제자들에게 알리라고 했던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 두 여인을 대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것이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있죠. 천사들도 그렇게 이야기했고 그 두 여인이 만났던 부활하신 주님께서도 했던 그 말씀, 제자들 만나거든, 나의 형제들을 만나거든 빨리 그들을 어디로? 갈릴리로 가라고 해라. 그 갈릴리에서 그 부활하신 주님은 그 제자들을 만날 것을 그 여인에게 그렇게 알리도록 그 메신저로서의 사명을 주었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먼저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으로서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바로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그 갈릴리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을 하고, 그리고 그런 현장이 없다 그런다면 바로 그런 현장으로 그러한 만남이 없는 사람들을 새롭게 안내할 수 있는 그러한 부활의 증인이 되는 이 여인들과 같이 그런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갈릴리, 그 갈릴리라는 곳은 어느 곳일까요? 어떤 곳이었습니까? 어, 지금으로 말하면 현대 말하면 중동 지역이죠. 중동 팔레스틴 지역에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지금 수도이기도 한데 그 예루살렘에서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골짜기 지역이 바로 이 갈릴리의 지역입니다. 위쪽 지방인데 그 위쪽에 중심으로 있는 큰 호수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아보츠포드의 한 호수를 중심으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죠. 그 호수가 바로 뭐, 무슨 호수일까요? 밀레이크라는 호수가 있습니다. 아주 잘 아실 겁니다. 바로 이 갈릴리 지역도 그 호수를 중심으로 주변에 퍼져 있는 그러한 마을 마을들을 갈릴리 지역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갈릴리 호수가 생각보다 그렇게 작진 않아요. 그래도 규모가 있는 호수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갈릴리 바다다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또 지명의 어떤 그 따라서 겟세마네, 어, 게네사렛, 게네사렛 호수다 이렇게 이제 표현도 합니다. 어쨌든 그 갈릴리 지역, 그 갈릴리 지역이 바로 어떤 곳인가? 자, 우리가 한번 성경을 쭉 간단하게 보면 먼저 예수님께서 자라나신 곳이 바로 갈릴리 지역이다. 예수님은 어디서 태어나셨어요? 어디서 태어나셨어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죠. 그곳에서 태어나셨지만 그 예수님이 유년 시절을 자랐던 곳, 그리고 공생애 이제 사역을 시작하기 전까지 그곳에서 어, 생활하셨던 곳, 그곳이 바로 갈릴리 지역이었습니다. 특히 그 갈릴리 안에 있는 어, 그런 마을 나사렛이라는 곳에서 예수님은 자라나시고 생활을 하셨던 곳, 그곳이 바로 갈릴리, 갈릴리.
그 다음에 또 그 갈릴리 지역을 이렇게 볼 때 가나라는 지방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가나. 가나라는 지방에서 일어났던 일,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하시고 첫 이적을 베푸셨던 그 이적의 사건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그 사건이 일어났던 그 가나 지역, 그 가나, 어, 가나 지역이 갈릴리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특별히 제자들을 불러 모았던 곳이 바로 그 갈릴리 지역, 특별히 갈릴리 호숫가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셨죠. 특별히 베드로와 세베대 아들들 요한과 야고보를 불렀던 그 장면을 우리는 누가복음 오 장에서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어부였던 베드로, 그 베드로를 불러서 이제 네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고, 그리고 나를 따르라고 했을 때 그 베드로는 신실히 그때부터 예수님을 따랐던 주님의 제자로서 그렇게 세움을 입는 그런 현장이 바로 그 갈릴리, 갈릴리 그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갈릴리 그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정말 귀한 말씀을, 메시지를 많이 선포해 주셨는데, 특별히 산상보훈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 나오는 산상보훈의 말씀을 그렇게 전해 주었던 곳이 바로 그 갈릴리 지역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이 그 마음에 잊지 못하는 그 한 지역, 그 지역을 갈릴리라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할 정도로 갈릴리는 참으로 특별한 곳이었고, 정말 그 예수님의 제자들의 믿음이 싹튼 곳이었고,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귀한 기적을 체험하고 말씀을 가르침을 받았던 그런 곳이 바로 그 갈릴리 그곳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안식 후 첫날 되는 때에 부활하셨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오늘 일 절에 보면은 말씀하고 있는데, 그 안식일은 지금으로 말하면 토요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문제가 없죠. 지금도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은, 그리고 안식교나 이런 사람들은 안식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금요일 저녁부터 그 다음 토요일 저녁까지. 그러니까 토요일 하루 종일을 안식일로 지키고 있죠.
바로 그때 안식 후 여기 보면 첫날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식 후 첫날 되려는 그 첫 새벽, 그 새벽에 엄청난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금요일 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토요일 지나고 주일, 그 삼 일째 되는 거죠. 바로 이 안식 후 첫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 안식 후 첫날을 어떻게 부르나요? 주님의 날로, 부활하신 주님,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부활의 날로 그렇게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전통이 되어서 우리 기독교에서는 이제 일요일을 일요일 날로 말하지 않고 주일이다, 이렇게 주인 주자를 써서 주님의 날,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함께 거룩한 날로 지키고 그리고 예배드리는 날로 우리가 지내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오늘 같은 그런 날이죠. 그러니까 오늘 사실은 우리 심령 속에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그 부활하신 그 기쁨과 그 감격과 그 고백이 가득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그러한 전통이 바로 오늘 우리 예배의 전통이라는 것입니다. 이 주일이죠. 그러나 엄밀히 따져서 더 좀 이렇게 확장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주일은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오는 그 주일이 아니라 사실 우리 매일매일이, 우리 하루하루가 예수를 아는 사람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매일매일이 주님의 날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귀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로 그때 갔던 사람이 여기 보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덤을 보러 갔다. 무덤이라는 곳은 어떤 곳입니까? 죽은 시체가 있는 곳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장사 지낸 그 곳, 그 무덤, 그곳으로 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 절에 보니까 큰 지진이 일어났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왔어요. 그리고 그 무덤 앞에 막혀있는 큰 돌을 천사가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삼 절 말씀에 보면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번개 같고 눈같이 하얀 그 옷을 입고 천사가 앉아 있는데 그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이 있었거든요. 로마 군병들이 있었거든요. 그 경비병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된 그런 사건을 오늘 마태복음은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천사가 그 두 여인에게 했던 말씀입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셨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그리고 칠 절 말씀에 보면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그렇게 천사가 여인들에게 당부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두 여인은 어디를 향해서 갔었습니까? 무덤을 향해서 갔었습니다. 그 무덤은 예수님이 죽은 시체가 있는 곳이라 여겼던 그 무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무덤 가까이 갔을 때 지진이 일어나고 천사가 그 앞에서 돌을 굴려내고 그리고 그 누우셨던 곳이 텅 빈 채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놀라운 현장을 이 두 여인은 발견하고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 천사가 하신 말씀 무슨 말입니까? 제자에게 가서 일러라. 제자들에게 가서 전해라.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갈릴리, 그곳입니다. 그래서 그 여자들이 이제 제자들을 만나서 그 이야기를 하려고 제자들에게 가고 있는데 구 절 말씀 보니까요, 예수님이, 이때는 부활하신 예수님이시죠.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또 만나는 겁니다. 어, 그 여인들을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만나서 뭐라고 하냐? 평안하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여자들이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잡고 경배하고 절하려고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천사들이 전한 그 말씀을 똑같이 반복해서 말씀하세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큰 소리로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갈릴리라는 곳, 이 갈릴리라는 곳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 삶 속에 적용하고, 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갈릴리로 가라고, 그 두 여인을 갈릴리로 가라고 했었을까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 부활하신 주님께서 늘 우리를 향해서 갈릴리를 기억하라고 하신 그 말씀으로 오늘 우리가 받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갈릴리로 가라고 했을까? 그 갈릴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러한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삶의 현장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갈릴리로 갔을 때에 누구를 만난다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곳, 그것이 바로 갈릴리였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기 전에 살아계실 때 만났던 곳도 갈릴리요. 이제 십자가에 죽으셔서 부활하셔서 다시 만나기로 약속하셨던 그곳도 바로 갈릴리요. 그렇다면 이 갈릴리라는 곳은 오늘 우리가 적용할 때 우리가 주님을, 주님을 만난 그것이 바로 나의 갈릴리다. 그렇게 우리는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가운데 그래서 내가 정말 주님을 만난 그런 분이라면 내 마음에 갈릴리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만났던 현장, 내가 주님을 만났던 그런 삶의 자리, 그리고 내가 주님을 만났던 그런 환경, 그런 것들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돌이켜 회복하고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지는 그러한 갈릴리가 기억나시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러나 혹 아직 한 번도 주님을 만나지 못한 그런 마음의 갈등 속에서, 그리고 마음의 소원 속에서 정말 내가 내 생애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정말 만나 그분과 함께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의 갈증과 소원과 희망이 있는 사람이라면 바로 오늘 이 자리가, 바로 우리가 함께 있는 이 삶의 자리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 가정과 우리의 삶의 일터와 그리고 우리가 함께하는 이 교회 속에서 우리의 갈릴리가 존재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직 주님을 만난 경험이 없다면 바로 내가 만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는 그 갈릴리가 바로 지금 우리 이 자리에 존재하고 있다는 그 사실 앞에 우리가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 이 시간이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날 시간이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 만남의 시간을 우리가 마음 간절히 간극히 소원을 가지고 사모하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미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라면 그리고 만났던 때를 다시 한번 우리가 돌이켜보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새롭게 확인하는 그런 갈릴리의 자리로 우리가 달려가시는 그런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갈릴리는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첫사랑의 감격을 누리는 그런 자리가 바로 갈릴리요. 그리고 또한 용서받은 은혜의 감격 속에 우리가 정말 기뻐했던 그 자리가 바로 갈릴리라는 것입니다. 갈릴리라는 곳은 사랑의 고백이 있는 곳이고 갈릴리라는 곳은 용서의 기쁨이 있는 곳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난다는 사실은 무엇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다는 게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의 모든 허물이, 우리의 모든 죄악이 바로 그분의 품 안에서 완전히 다 녹여지고 깨끗이 씻어지고 우리가 완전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의인으로 거듭난다는 그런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주님을 만난 사람이라면 그 주님과 함께 했던 첫사랑의 기억이 있을 것이고 그분이 나를 불러서 용서해 주신 그런 사죄의 은총에 감격했던 그런 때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갈릴리라는 곳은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새롭게 만나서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그런 삶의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새롭게 만난 제자들, 그들의 삶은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